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홍길 사회자입니다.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조금 부끄럽긴 한데 제가 여행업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일본에 놀러 온 겸 일하러 온 겸 이렇게 왔다가 지금 오늘 공항으로 귀국하는 날이 아직도 한 2시간 정도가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들 이렇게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막 영상
400m 앞에서 직진입니다.
콘텐츠들을 뭐 유튜브도 그렇고 인스타도 그렇고 이러다 보면 사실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최근 거만 몇 개 이렇게 보시는데 가끔씩 어떤 분들은 진짜 막 옛날 영상까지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직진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정말 저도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런 옛날의 영상들 가져오셔가지고 이거 어땠나요? 뭐 이렇게도 해보고 싶어요 이러신 경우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이 영상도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보고 계신 여러분을 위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할 반응이 좋으면 제가 퇴근길을 찍어볼 거고요. 반응은 사실 따봉 눌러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유튜브나 쇼츠 같은 거 볼 때 저도 참 이렇게 하트나 이런 거 참 안 누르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제가 여러분의 관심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척도는 어떤 뭐 그런 따봉이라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개인적으로 연락 이렇게 해주셔서 그런 반응을 제가 좀 계속 연재를 할지 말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출퇴근하시거나 일하시면서 라디오 듣듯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뭐부터 가볼까요? 첫 번째는 식순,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이제 식순을 한 달 전부터 시작하잖아요. 물론 이제 사회자나 플래너님이나 이런 분들에 따라서 약간 한 달보다 조금 더 빠르게 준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거보다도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 2, 3주 전에 이렇게 준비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뭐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준비하면은 잘 돼요. 근데 가끔씩 이제 파워 J분들, 계획형이신 분들, 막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 진짜 막 나는 어쨌든 여러분께서 이제 결혼 3, 4주 전에도 이렇게 바쁘실 테니까 그때 너무 바쁠 것 같은데 식순을 좀 빨리 좀 끝내놓고 싶다 준비를, 이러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한 2달 전부터 준비하고 이거 끝내놓으면 안 되나요? 한 달 반 정도에 이거를 미리 좀 세팅을 다 해놓고 나 좀 맘 편히 좀 다른 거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통상 왜 한 달 전부터 많이 준비를 하냐면, 일단 여러분께서 식순을 신랑 신부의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다라는 전제를 저는 조금 버렸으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 같기도 하지만 또 우리나라 정서에는 아닌 이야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식순 안에 들어가는 뭐 혼인서약이나 뭐 어떤 입장곡이나 이런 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정할 수 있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축가를 내 친구가 이렇게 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 친구분께서 결혼식 2주 전에 갑자기 연락 오셔가지고 진짜 회사에서 정말 중요한 일이 하필 그 주말에 이렇게 잡혀서 내가 못할 것 같다, 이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축사자분께서 약간 건강상의 사유로 몸이 아프셔가지고 이거를 하게 되는 상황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런 예시들은 제가 웬만하면 대부분 실제 사례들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다고는 안 할게요. 네, 많아요. 보통 변동되는 이유들은 그런 상황이에요. 뭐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부모님께서, 특히 아버님들께서 좀 말씀 없으시다가 갑자기 한 1주 전, 2주 전에 오셔가지고 내가 덕담은 언제 하면 되노? 축사는 언제 하면 되노? 이러신 상황도 있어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거는 사실 양반이고, 써서 오시는 <laughs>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아무 말 없으시다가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진짜 좀 심한 경우는 당일날 이렇게 가져오시는 경우도, 이건 진짜 흔하지 않는 경우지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께서 냉정하게 내치지 못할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컨트롤이 100% 되는 상황이 아니에요, 식순. 그다음 또 약간 이런 반문을 하실 수도 있죠. 아, 저희는 뭐 덕담 정말 안 하실 것 같고 주변에 축가, 축사 해줄 사람 없어가지고 그냥 사회자분 섭외한 것처럼 축가도 그냥 축가 섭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변동 없을 것 같아요. 이런 팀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팀들은 또 역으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우리가 결혼식 한 1, 2주 전까지만 해도 청첩장 모임 이렇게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이제 막 우리가 스몰 토크로 막 그런 거 물어보잖아요. 사회는 누가 봐? 축가는 누가 해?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러면 축가는 누가 해? 아, 우리 뭐 축가를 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전문가 불렀어. 이러면은 정말 감사한 오지랖 분이시거든요. 이 나를 두고 내가 여기 있는데 축가를 할 사람이 없어서 전문가를 불렀다고. 그래서 <laughs> 갑자기 축가가 <laughs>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로. 네, 사실은 이거는 저희도 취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1, 2주 전에는 잘 없는 거. 이런 취소는 보통 한 한 달 전? 청모 시작할 때 좀 이런 청모 다니시면서 이제 사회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아, 저희 딱히 뭐 사회 봐주실 분이 안 계셔서 섭외했습니다. 그러면 고노 와타시를 두고 이 나를 두고 사회를 봐줄 사람이 없어. 당장 취소해. 아, 이런 상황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런 변동 사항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예식 식순이 제일 많이 뭔가 바뀌는 거가 한 이거든. 제가 이번 주 팀도 한 두 팀 정도가 이번 주에 금주의 식순을 바꾸셨어요. 뭐 이렇게 순서상의 변경 정도이긴 했는데 아무튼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저희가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변경이 많이 생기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가지고 자꾸 수정 파일들이 생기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우리가 회사 생활 하다 보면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최종본이, 최최종본이, 찐 최종본이, 진짜 리얼 레알 최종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일찍 준비하신 팀들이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생겨요. 찐 최종본, 레알 최종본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파일이 어쩔 수 없이 많이 생기게 되고, 이러다 보면은 여러분도 정신이 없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한테도 전달해 주셔야 되고 사회자한테도 전달해 주셔야 되고, 웨딩홀에 있는 웨딩홀 담당자한테도 전달을 해줘야 되고, 또 때에 따라서는 플래너한테도 플래너님한테도 전달을 해주셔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이게 수정을 자꾸 하시는 분들은 파일이 자꾸 생기면 나중에는 사회자한테는 본이 잘 왔는데 플래너님한테는 두 번째 최종본이 갔었고, 예식장에서는 첫 번째 최종본이 갔었고, 이게 이제 당일날 리허설 하다가 다 헷갈리거든요. 그런 상황이 정말 가끔씩 있습니다. 이 혼돈의 카오스가 생기는 경우. 그래서 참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저희가 보면은 막 어떤 팀들은 정말 식순 준비를, 야, 이 사람들, 이분들은 본인들 결혼에 이렇게까지 관심이 없을 수가 있나 싶은 느낌의 분들도 계세요. 사실 결혼식에 크게 이제 애착 없으신 분들은 막 저랑 플래너님이랑 식장 담당자님들하고 합세해가지고 식순 제발 달라고, 일주일 전까지도 식순을 안 주시고 입장곡도 안 주세요. 달라고 달라고. 오히려 그런 분들이 일주일 전에 뭐 또는 예식 주에 식순 파일 하나 딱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딱 진행하면은 오히려 이 팀들은 사고는 없는 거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팀 중에 하나가 3년 이제 전이었던 것 같아요. 22년인 것 같은데, 그 신부님도 정말 요즘 200% 분이 이제 두 달 전부터 본인 막 입장곡들 하고 놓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달 전부터 계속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변동사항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수정하고 이 전달하는 과정에서 이 신부님께서 이제 그렇게 수정하는 과정에서 본인도 좀 멘탈적으로 흔들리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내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데 내가 완벽한 준비를 하고 싶었는데 자꾸 뭐가 이렇게 바뀌니까 본인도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거. 아무튼 그랬다가 당일날 식장에 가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최종, 이제 플래너님께서 계신 최종 파일, 식장에서 가지고 있는 최종 파일, <laughs> 이게 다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여러분, 뭐 저도 사실 결혼을 안 해서 그 상황은 잘 모르겠지만 대충 이해는, 당일날에 여러분의 의사소통은 이성적으로 되는 게 없을 겁니다. 그냥 우리가 보고만 있어도 그래요. 당일날 사회자나 어떤 플래너님이 신부님 이거 혹시 좀 이렇게 돼 있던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런 질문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막 답변을 하고 계시다가 또는 답변을 하려고 막 해도 그 상황에서 막 주변에 친구들이 오거나 직장 동료가 오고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막 아, 홍길아 홍길아 오늘 너무 예쁘네 이러면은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기억으로는 신부님께서 멘탈이 완전 나가셔가지고 그냥 사회자 <laughs> 최종으로 가자, 지금 내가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는 나 못하겠다, 그냥 사회자분 최종대로 가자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여러분, 너무 빨리 준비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막 이런 어떤 계획형이신 분들은, 저는 사실 200% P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에 딱히 스트레스를 사실 왜 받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자꾸 뭐가 바뀌고 이러면 내가 이렇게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 상황이 틀어지는 거에 대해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은데 정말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식순이라는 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그 마인드를 조금 내려놓으시면 진짜 우리 마음대로 안 거는 좀 여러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과 내 가족들과 부모님과 합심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제일 좋은 건, 그래, 제가 이 얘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또 약간 반발심을 가진 그 단어, 약간 반발하고 싶어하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 오늘이니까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약간 근데 이제 뭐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런 반골 기질 있으신 분들은 또 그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진짜 저렇게 안 할 자신, 나는 변경 진짜 안 생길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제가 그냥 팁을 하나 드리면 한 달 반 전, 두 달 전 이렇게 준비 다 해놓으세요. 준비해놓고 이제 식순지라든지 이런 파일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만들어 놓고 본인만 가지고 계세요. 꽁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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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놨다가 에너지를 막 2주 전까지 막 갖고 있다가 식장의 어떤 그 데드라인들이 있거든요. 보통 한 일주일 전입니다. 이때 그냥 막 쫙 그냥 쏟아내버리세요. 너의 말은 틀렸다. 안홍길, 너의 말은 틀렸어. 2주 전에 내가 이거 따놔가지고 PDF 따놓으셔가지고 내가 2달 전부터 준비했는데 이거 변동 하나도 없었다. 딱 여러분께서 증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미리 공유만 하지 마세요. 그랬다가 수정 파일 생기면 괜히 좀 헷갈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저는 요 얘기는 사실 전문가로서는 돈 받고 하는 사람으로서는 하면 안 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 영상 별로 많이 안 보실 것 같아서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좀 그렇거든요. 저는 누군가를 고용해서 누군가에게 뭔가 외주 업체나 이런 데다가 일을 부탁할 때 일감을 이 사람이 헷갈리지 않게 잘 일감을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뭐 물론 알잘딱깔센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알아서 잘 해주는 것도, 알아서 잘 해드려야 되는 거는 당연히 우리의 덕목이기는 한데, 근데 또 굳이 이 사람을 헷갈리게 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진짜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 <laughs> 입장으로서 식순 변경이 이게 많으셨던 팀들이, 제가 다른 사회자분들 어떤지 모르겠는데 식을 진행하면서도 이게 내가 헷갈려요, 한 번씩. 그러니까 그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아버님께서 덕담을 하기로 하셨다가 빼셨어요. 그래서 내가 덕담 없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자꾸 내 마음속에 덕담 있지 않았었나?
주행 속도에 주의해 주세요.
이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이제 파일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하고 히스토리를 체크를 하고 상담 일지를 체크를 하면은 분명히 없었던 건 맞아요. 없어진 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냥 무의식 중에 그런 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 결국에는 나랑 여러분하고 나눴던 대화라는 게 있으니까 덕담 있었어요, 덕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예전에 이제 내 기억 속에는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덕담에 빠진 거를 알면서도 내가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꾸 <laughs> 생각이 나거든요.
이 팀 덕담 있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자꾸 나요. 그런 측면에서 뭔가를 자꾸 이렇게 바꾸는 게 그다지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결론은 그런 수정사항들을 사실 이제 우리가 2, 3주 전에 생기는 거는 뭐 당연한 부분이니까 뭐 그 정도는 감내를 하는 거고요. 대신에 너무 일찍 준비하실 필요는 없다. 진짜 시기 가까이 오면 이것저것 사공들이 정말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공들이 많이 생길 거니까 한 달 전부터 우리가 좀 준비를 하고, 만약에 감사하게도 지인분들이나 부모님들께서 뭔가 이것저것 해주시려고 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뭐 할 수 있는 범위 내라고 하면은 식장에서 이제 세팅된 어떤 예식 진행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최대한 감내를 해드리자, 할 수 있게 좀 배려를 해드리자, 이런 마인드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결론은 식순 준비 한 달 전부터 하시면 충분하다. 너무 빨리 하실 필요 없다. 너무 빨리 할 거면 이제 완성본 파일을 나만 가지고 있다가 1, 2주 전에 불출을 해버려라. 결론은 그렇습니다. 직진이구나. 화장실 잠시 쉬겠습니다. 재밌는 상황이긴 한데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내일식 또 뭐 수정하셨어요? <laughs> 이런 상황이 많습니다. 당장 내일 것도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 수정사항은 항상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수정은 많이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식순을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맞추려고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제입니다. 식순 준비할 때 플래너 있으신 분들은 사회자랑 플래너 중에 한쪽으로만 딱 정하셔가지고 이렇게 준비하는 거를 먼저 일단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저는 이게 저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쭤보고 플래너님 계시면 플래너님 성향 따라서 약간 이게 플래너님들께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막 이렇게 다 막 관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물론 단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시면 그냥 식순 준비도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게 낫다. 왜냐면 사회자는 사실 저는 결혼식 안에서는 사회자가 굉장히 약간 소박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엄청 많은 영역을 하진 않는다 생각해요. 근데 플래너님은 상황에 따라서 어떤 뭐 식장과의 계약 관계에 있어서 뭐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헤메코 이런 것까지 다 이제 플래너님께서 관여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이야기들을 하나둘씩 이렇게 나누시다 보면은 어떤 여러분과의 어떤 친화력은 플래너님이 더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이야기하기 편한 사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기 편한 사람과 이야기를 하는 게 요게 이제 약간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쪽으로만 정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제 이거 막 양쪽으로 이렇게 다 의견, 그러니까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물어봐야지라고 판단하셔가지고 양쪽으로 막 다 의견 여쭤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저 추천은 안 합니다. 왜냐면 이게 사실 끝나고 보면 다 뭐 별거 아닌 것들인데 너무 많은 고민을 여러분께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다 지나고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저는 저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성혼선언문을 사회자가 하는 것보다는 부모님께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쪽이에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식순이 나와 있을 때 뭔가 성혼선언문이 사회자로 되어 있으면 한번 일단 이야기는 던져봅니다. 부모님들께서 하시는 게 조금 더 의미도 있고 나으실 수도 있다. 요청하시면 제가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한번 여쭤는 보셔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씀은 드리는데, 이거는 같은 사회자들도 생각이 달라요. 어떤 사회자분들은 그냥 성혼선언문 뭔가 이제 어머니 아버님께서 나오셔서 약간 좀 투박한 것보다 사회자가 그냥 깔끔한 어떤 발성 성혼선언문 낭독하는 게 더 낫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틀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약간 생각이 서로 조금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 또 지나고 보면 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쪽으로만 어떤 전문가가 내가 두 명이 있다면 그냥 한쪽 의견만 딱 받으시고 의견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괜히 식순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문가들께서 조금 들으셨으면, 예를 들어서 사회자분이세요. 그러면 플래너님하고 식순 짜겠다고 하셔가지고 짜서 오셨어요. 그러면 그 식순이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그냥 넘어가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뭔가 플래너님께서 식순 짜오셨는데 막 정말 신나는 축하 댄스가 있는데 이거를 뒤쪽으로 안 빼고 이거를 앞에 하고 부모님 인사, 내빈 인사하고 너무 뒤로 빼고 싶은 마음 굴뚝 같겠지만 존중을 해줘야죠. 그 플래너님의 의견을 존중을 해줘야죠. 플래너님하고 이제 신랑 신부하고 플래너님하고 신랑 신부님하고 상의하고 이렇게 나온 결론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한마디 더 입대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많아요. 근데 사실 반대의 경우는 잘 없죠. 플래너님들 같은 경우는 외부 사회자 섭외하셨다고 하시면은 식순은 그냥 그 사람한테 넘기더라고요. 그런 일 잘 없긴 하는데 간혹 저도 듣기는 하거든요. 식순을 이렇게 짜서 이렇게 됐습니다 했는데 약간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냐. 근데 그거는 약간 상호 간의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런 것들은 사실 제 동료나 후배 사회자분들, 특히 이제 연차가 얼마 안 되신 분들께서 생각을 조금 가지시죠. 하지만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순도 누군가 봤을 때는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완벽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정답이 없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냥 플래너님하고 식순 짜왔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존중하고 가시면 돼요. 우리 범위는 거기까지. 제가 계속 대전제를 깔지만 지나고 큰일 아니고, 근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생각하실 거는 플래너가 있다라고 하면은 식순 준비할 때 한 명 정하시라. 약간 근데 제 생각에는 결국 순서는 플래너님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회라는 뭐 이것저것 많이 하시니까 제가 전문 사회자를 섭외를 했는데 혹시 플래너님께서 좀 식순을 이렇게 같이 봐주시나요? 아니면 사회자를 제가 섭외를 했으니까 식순은 그냥 사회자하고 짤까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플래너님들 성향 따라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식순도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 라고 하시는 분 계시면 거기 따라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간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근데 플래너님께서 하고잡이 여러분 마음에는 식순은 사회자하고 좀 짜고 싶다, 이럴 때는 조금 플래너 <laughs> 잘 돌려서 얘기하셔야겠죠. 이게 성향에 그런 거 좀 속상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식순 같이 봐드릴게요 라고 하시면 약간 조금 돌려서 아, 그래도 이제 사회자 같이 구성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사회자하고 같이 짜고 오겠습니다. 빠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분들 혹시나 선생님이나 사회자분께서 보고 계신다면 상대 정리가 되어서 이렇게 온 식수는 건들지 말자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예식 사회 하면서 나름 느끼고 있는 마음들을 이렇게 한번 풀어봤는데, 반응 괜찮으면 제가 조금 더 몇 개 만들어, 별로 없으면 여기서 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게 참 되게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면서 영상 만드는 사람들한테 좀 큰 힘 잘 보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좀 느끼는 건데, 확실히 이제 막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리액션 해주시는 것 같아요. 통화 미팅 이렇게 진짜 사회자님 내적 친밀감 많이 생기고 잘 굉장히 힘이 나고 그런 말을 해주셨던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영상 만들어 봐야지라고 생각을 한 티를 많이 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